한 유방암 환자의 수술 현장. 이 환자도 심각한 복부 비만 환자다. 수술이 시작되고 얼마 되지 않아 절개된 가슴을 통해 암 조직이 포함된 지방 덩어리를 떼어냈다. 최근 비만으로 인한 유방암 수술이 늘고 있다.
폐경 후에 비만이 좀 관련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고, 그러나 이제 정확한 원인을 알 수 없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굳이 인자를 찾는다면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다소 폐경 후에 생긴 비만이 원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폐경이 되면은 이제 우리 몸에 있는 에스트로겐을 여기서 분해하거든요.
몸속에 과다하게 축적된 지방은 유방암의 대표적인 원인 중 하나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지방세포가 많다는 것은
주로 난소에서 분비되는 여성 호르몬은 지방세포에서도 동시에 분비된다. 따라서 몸속에 지방세포가 많을 경우 여성 호르몬이 필요 이상으로 많아져 유방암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다.
2000년 들어서 유방암이 급속히 늘고 또 현재 여성암의 1위가 되었죠. 이제 이런 것은 왜 그렇게 늘느냐 하는 것은 한마디로 우리 여성들의 서구화로 볼 수 있어요. 또 우리나라 여성들도 초경이 빨라지고 또 폐경이 늦어지고, 즉 그만큼 여성 호르몬에 노출된 시간이 길어졌다 이거죠. 그 중에서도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 여성들이 지나치게 고칼로리식을 하고 또 그런 것이 또 폐경 후에는 또 비만을 불러오고 이런 것들이 좀 영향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들 하고 있죠.
최근 인제대 백병원 오성우 교수팀이 발표한 조사에 따르면 정상 체중인 사람보다 비만한 사람이 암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다. BMI 30 이상의 고도 비만인 경우 정상 체중보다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1.9배나 높고 간암에 걸릴 확률은 1.6배나 높다.
정상인에 비해서 비만인 사람들의 경우는 지방세포의 기능이 변화가 되고 그 결과로 지방세포에서 만들어내는 호르몬의 발현량이 증가 또는 감소가 됨으로써 암 조직을 형성하는 암세포의 분열, 증식, 그리고 이런 암세포의 사멸이 억제됨으로써 궁극적으로 암의 유발 과정이 증가된다고 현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식생활 습관이 바뀌고 생활 환경이 변화됨으로써 비만 인구가 궁극적으로 증가하게 되면 암 발병률도 점진적으로 증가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현재 판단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비만으로 시작된 몸의 변화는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줍니다. 비만은 당뇨병, 고지혈증, 고혈압 등 수많은 만성질환을 일으키고 결국 우리의 생명까지 위협하는데요. 이런 사실 때문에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체중을 줄이기 위해 노력합니다.